슈퍼에서 사온 돼지고기, 음, crispy pork, 돼지고기를 튀겨서 말린 음, 과자, 안주, 뭐, 음, 맛있는 거요. 보통 무, 무겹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음, 어쨌든 콘깬 뭐라고 하니까 뜯어볼게요. 많이 들은 것 같은데. 음, 음 냄새 냄새 냄새. 오, 오, 이거 되네. 먹으면 안 되네. 음, 어, 냄새. 바삭바삭한. 아, 이런 거 원래는 그 차이나타운 가야지 제대로 먹을 수 있는데 지금은 방콕이 다 문을 닫았으니까 이렇게라도 먹어야죠. 돼지, 돼지. 음. 아, 그 진짜 음. 그 돼지고기 튀김 맞네요. 태국에서 쉽게 먹을 수 있는 과자예요. 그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? 음. 음, 그 치앙마이의 돼지 껍데기랑은 좀 또 다른 느낌이죠. 음, 맛있다. 음, 그 육포를 드시는 분들은 돼지고기는 안 드시려나? 네, 이것도 맛있으니까 추천, 추천. 음. 양이 많으니까 튀겼는데 완전히 마른 거니까 냄새가 안 나서 좋네요. 살짝 돼지고기 냄새는 당연히 나지만 맛있는 냄새로. 음. 이거 안 되겠어. 맥주가 없으니까 이거 한 방울 잔이라고 했는데 진짜 크네, 잔이. 이게 이백 밀리리터인데 <laughs> 이게 진짜 크네. 자, 함께 드세요. <laughs>